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칠월 오일 한국 성직자들의 수호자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순교자. 마태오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지난해 청년 김대건의 삶과 죽음을 영화로 제작한 탄생을 극장에 가서 보았습니다. 인상적인 장면과 대사를 통해 새롭게 김대건 신부님을 만날 수 있었던 감동적인 시간이었지요. 특히 집을 떠나 순교를 각오하고 신부가 되는 길을 가겠느냐는 아버지의 물음에 지금 제 가슴이 뜨겁습니다 라고 했던 청년 김대건의 대답은 지금까지도 제 마음속에 긴 여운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사도들이 겪게 될 여러 어려움들을 이야기하십니다. 의회에 넘겨져 채찍질을 당할 것이라고, 당신 때문에 끌려가 증언을 해야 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미움까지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도들의 마음이 어떠했을지 상상해 봅니다. 아마도 불확실해 보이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겠지요. 하지만 그보다 왠지 모를 뜨거움을 그들도 느꼈으리라 믿습니다. 하느님께서 어떤 사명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꿈을 꾸자고 초대하실 때는 언제나 가슴이 뜨거워지는 법이니 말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그 초대에 기꺼이 응답할 때 우리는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 기쁨을 만나게 됩니다. 만일 지금 우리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거기에 기쁘고 담대하게 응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주님께서 지금 나를 초대하는 곳이 있습니까? 클라렛 선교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